과거에는 190만 원이었고 연간 아파트 이제 9만 건, 10만 건 거래가 됐기 때문에 20년 걸렸거든요, 1회전에. 그래서 지금 2배 걸려요. 한 회전에 40년 걸린다는 거는 여러분 그 자산은 사실상 유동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거래의 유동성이라는 거는 내가 이 자산을 팔고 싶을 때 얼마든지 사겠다 팔겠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팔고 싶은 때 팔고 싶은 시장 가격에 팔 수 있다. 이게 유동성이 있는 환경이고요. 금융시장은 유동성이라도 존재하죠. 부동산 시장의 유동성도 없어졌는데 거기에 너무 많은 자산을 넣으시게 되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는 S&P 지수는 연간 약 10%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나라 환율은 연에 2에서 3%씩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 돈을 아파트에 넣지 않고 만약에 지수에 넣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저는 아파트 넣은 사람 대비해서 9%씩 더 버는 거고요. 5년에서 6년 정도 지나면 제 해외 자산들은 약 2배가 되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최근에 부동산 거래량이 반토막이 났다 이런 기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는 이게 사실은 그냥 new normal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토막이 아니고 그냥 거래량이 연간 서울 기준으로 5만 건 되는 게 new normal이고, 과거엔 10만 건이었는데, 그래서 5만 건이 new normal인 상황에서 그냥 거래량이 월에 8천, 9천, 1만으로 찍으면 그거는 좀 과열이고, 이렇게 시대가 바뀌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합니다. 그런 말씀을 조금 드려볼까 해요. 서울 아파트 시장이 냉기라는 그런 조선페이지 기자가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시장 냉기 언제까지 이어지나, 그래서 추가 금리 인하를 해야지 뭐 냉기가 풀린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기급등 피로감이랑 강도 높은 대출 규제, 은대규 씨, 은행 대출 규제 때문에 9월 서울 아파트 매매 건수가 약 3천 건밖에 되지 않거든요. 이게 7월에 거의 9천 건 가까이 된 거를 생각하면은 정말 3분의 1 토막 정도 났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내년에는 또 입주 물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원래 12월에 입주하는 거나 내년에 입주하는 거나 이게 그냥 캘린더로 끊어서 그런 거지 그게 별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올해 12월에 입주하는 둔주 12,000세대가 내년 입주나 사실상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내년에 입주가 없다는 걸 막 어필하고 싶으니까 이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올해 12월에 입주하는 둔주는 올해 영향을 줬습니까? 영향 하나도 안 주고 있는데, 여하튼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전세값이 상승하고 거래가 되살릴 것 같다, 내년 입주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입주가 적으면은 그냥 막 주택 가격이 막 올라가는 그런 공급적인 상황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은대규 씨 통해 가지고도 알겠지만은 은행 대출 규제가 제일 강력합니다. 그냥 은행 대출 규제 있냐 없냐, 결국에는 전세조차도 돈이고 돈 문제를 다루는 부분이 가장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매거래 활성을 나타내는 지표도 7개월 만에 최저입니다. 법원 등기 정보에 따르면은 9월 서울의 집합건물 거래 회전율이 0.39%인데 이게 가장 낮은 레벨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 전에 비해서도 내려왔고요. 아파트 가격 상승세도 멈췄다고 하는 겁니다. 부동산 114 기준으로 보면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주간이지만 0.01%이기 때문에 사실상 빵이죠. 빵이고요. 가격이 오른 거는 그래도 강동, 마포, 동작 정도고 나머지는 다 보합이거나 다른 이제 서초, 강남, 송파, 소위 강남 3구도 이제 식었다는 거죠. 강남 3구 지금 마이너스 나오고 있습니다. 실거래 지수로는요. 서울 아파트는 근데 200만 호이고 총주택 400만 호 정도 되는데요. 연간 아파트 거래량이 이제 5만 호입니다. 5만 건이라고 볼게요. 그러면은 1회전에 200만 호 나누기 5만 건 하면 아파트 기준으로만 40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1회전에 40년 걸리는 자산입니다. 과거에는 190만 호였고 연간 아파트 이제 9만 건, 10만 건 거래가 됐기 때문에 20년 걸렸거든요, 1회전에. 그러니까 지금 2배 걸려요. 한 회전에 40년 걸린다는 거는 여러분 그 자산은 이제 사실상 유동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유동성의 개념을 거래의 유동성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거래의 유동성이라는 거는 내가 이 자산을 팔고 싶을 때 얼마든지 사겠다 팔겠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팔고 싶은 때 팔고 싶은 시장 가격에 팔 수 있다. 이게 유동성이 있는 환경이고요. 지금 아파트 시장은 유동성이 메말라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팔고 싶은 가격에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소위 한참 밑에 좀 밀어서 팔아야 되고 이런 상태가 오는 거거든요. 유동성이 메말라 있는 것입니다. 유동성이 메말라 있는 자산에 내 현금을 넣게 되면은 그거는 보통 많은 데서 표현하는 에셋 파킹이 아니고요. 내 어떤 자산을 이렇게 파킹해 주는 게 아니라 그거는 진짜 에셋 그냥 sunken입니다. Sunken. 그냥 완전 sinking입니다. Sinking. 그냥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거기 이제 소위 자산들을 넣어가지고 그 자산이 그냥 어디 뭐 깊은 동굴 속으로 꼬라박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는 유동성이 없는 자산이 되는 부분이고 내 자산에서 그 현금 흐름이 빠지면서 저희 생활은 굉장히 어려워지는 이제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제가 수요가 선호하고 돈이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했고, 근데 선호는 영원히 존재합니다. 선호라는 거는. 선호 이런 겁니다. 아, 나 돈 있으면은 뭐 멋있는 차를 사고 싶다. 돈만 있으면은 뭐 트리마제 가서 살고 싶다. 원베일리 가서 살고 싶다. 돈만 있으면은 뭘 하고 싶다. 막 이런 그런 선호는 끝도 없이 있는 거죠. 내가 돈 많으면은 뭐 하겠다, 뭐 하겠다 이런 건 다 선호예요. 선호는 인간이면 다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선호가 수요로 움직이려면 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수요를 말할 때 늘 그 돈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게 그래서 소득과 대출과 자산 처분이라는 세 개의 꼭지를 가지고 그 돈을 설명하는 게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부분인데요. 주택 가격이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돈을 마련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즉 돈을 마련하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에 수요가 박살이 나 있는 상태인 거죠. 가격이 이렇게 높은 상태에선 수요가 반토막 나는 게 정상이고요. 지금은 자연스럽게 신규 주택시장에 유입하는 그런 사람들이 줄어들었고, 제가 이거를 자꾸 리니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아주 리니지스러워진 겁니다. 수요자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풀어주는, 탱값을 낮춰주는 이벤트 없이는 진입이 없고 거래 회전율은 아마 필연적으로 발생을 할 것입니다.
그 템값이 너무 비싸진 게임에 신규 유저가 없는 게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미국 자산이랑 특히 미국의 S&P 지수하고 비교를 해볼까요? S&P 지수는 연간 약 10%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나라 환율은 연에서 2에서 3%씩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파트라는 자산은 우리나라 성장률이 4%이지만 아파트는 연 3% 정도 기대 수익률을 주는데 명목으로요. 그래서 달러로 표시하면은, 원화로 표시하면 아파트가 3%씩 상승하는 자산인데요. 달러로 표시하면은 제자리고요. 제가 그 돈을 아파트에 넣지 않고 만약에 지수에 넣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저는 아파트 넣은 사람 대비해서 9%씩 더 버는 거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72의 법칙으로 제가 달러 표시 외화 자산에 투자하게 되면은 13년 기준 약 5년 정도 지나면은, 5년에서 6년 정도 지나면 제 해외 자산들은 약 2배가 되는 거거든요. 해외 자산 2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종종 하는데요. 얼마 전에 저한테 분당에 있는 아파트를 갖고 계신 분이 분당에 있는 주택을 노후 재건축법 때문에 계속해서 갖고 있어야 되는지 처분해야 되는지 그게 고민이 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요. 그 분당 아파트를 처분하고 S&P를 사고 약 5년에 더블이 난다고 생각하면은요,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그 아파트를 처분하면은 그게 7억에 산 게 지금 한 16억이 됐던데, 처분하고 나면은 세후 기준으로 세금도 얼마 없지 않습니까? 세금도 사실상 장특공제 다 받으면 완전 없기 때문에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했을 경우에는 그러면은 그 아파트를 가지고 한 12억 정도를 넣을 수가 있는데, 그게 5년당 더블이 나면은 20년이 지나면은 저희가 만약에 40대라 했을 때요, 20년 지나서 60대가 됐을 때 13억이 16배가 올라요. 2배, 4배, 8배. 5년, 10년, 15년, 20년. 8배, 16배. 그럼 13억이 16배 오르면은 그러면은 얼마 정도 하면은 거의 한 180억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미래 시점 기준으로 180억 정도가 60대에 있는 건데, 그러면 노후 고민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드리고 싶은 얘기가 일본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지만은 60대에 은퇴를 하고 은퇴 이후에 30년을 더 산다고 했을 때 보통 필요한 생활비는 보통 그 30년에 걸쳐서 필요한 생활비는 3억 원 이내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 3억 원을 모으지 못한 가구들이 대부분입니다. 여전히 우리나라에서는요. 전체 60%의 가구가 3억 원 이하 가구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근데 분당에 있는 집을 팔아서 S&P에 넣어놓으면은 20년 지나가지고 160억이 돼가지고 돌아오는데, 그런 집 한 채가 있어도 한국에서는 아, 내가 중산층이고 돈이 없기 때문에 아파트 더 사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아파트에 매몰된 사고방식이 갖고 있는 위험성인데요. 그거를 한 채로 부족하니까 두 채, 세 채, 네 채 계속해서 자기 돈을 유동성이 없는 자산에 꼬라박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습니다. 살려는 사람이 부족해지니까요. 결국은 어떻게 팔아야 되냐면은 자기가 못 파니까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담보로 담보대출을 받는 건데요. 이것 때문에 주담대를 받는 그 목적에서 생활자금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미래엔 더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도 지금 일본처럼 일본이 아베노믹스 하면서 엔화 약세를 써가지고 아베노믹스 들어가기 전에는 달러당 80엔이었는데 지금은 150엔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반토막이 난 겁니다. 니케이가 4만까지 찍었지만은 엔화가 반토막이 되고 똥값이 됐으니까 달러 표시로 보면은 그거 별로 안 오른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원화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그대로니까 달러 표시로는 20% 빠졌는데, 그러니까 한국은 이제 완전히 이제 초토화가 된 거죠. 그래서 국장을 한다는 게 지금 시점에 다행히 금투세 안 하겠다 해가지고 그거는 다행인데, 이렇게 자산을 이제 한국 특히 부동산, 그래도 금융시장은 유동성이라도 존재하죠. 부동산 시장의 유동성도 없어졌는데 거기에 너무 많은 자산을 넣으시게 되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잘 생각하셔야 된다 생각해요. 아파트 자산에 매몰돼 있지 말고요. 주거 문제가 자기가 해결됐다. 그게 주거가 꼭 자가를 말하는 거 아니거든요. 자가든 전세든 월세든 그냥 내 현금 흐름으로부터 이 지역에 사는 그 주거 문제가 해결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전부 달러 표시 자산으로 바꾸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ETF도 이상한 ETF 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해외 주식을 하기가 해외 ETF를 사기가 어려우면은 국내 상장된 ETF 중에서도 해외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개인들이 다 그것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SPY라든가 S&P 지수를 사는, 아니면 뱅가드 토탈이라고 사실상 전 세계 모든 자산을 사는 VT 같은 그런 두 가지 ETF만 해도 그냥 어느 정도의 재테크 문제는 다 해결이 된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초과 수익을 짧은 기간에 내려고 노력했을 때 망하는 거지, 그냥 어차피 집 사시는 사람들은 집을 산다는 거는 아주 장기간에 걸쳐서 내 시간을 거기다가 녹인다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그러면은 그냥 글로벌 자산을 사시는 게 훨씬 낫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방식으로 사시면 되고 환헤지 할 필요 없고 그냥 적절한 비용을 그렇게 넣어놓으면 됩니다. 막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집은 막 10억씩 사는데 부담이 별로 없는데 주식을 어떻게 10억씩 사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미국 주식시장은 한국 주택시장 다 해서 6천조인데 미국 주식시장은 6천조가 뭐예요? 그냥 소위 30천조잖아요. 그러니까 3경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레벨의 자산에 들어가는 돈을 못하겠다 하는 거는 부동산 과몰입했다는 그냥 증명이고요. 그냥 부동산은 자가 1주택이 되면은, 자가 1주택이 제일 좋은 케이스지만 자가 1주택 되면 다 미국 주식 넣으면 되고요. 설령 자가 1주택 아니어도 그냥 월세 사시면서 미국 주식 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결국은 내가 원화 표시 자산에 꼬라박지만 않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바로 옆 나라 사례만 봐도 되고요. 그래서 부동산 카페 커뮤니티 정리를 하세요. 부동산 카페 커뮤니티 이제 그만 보십시오. 거길 가면은 오늘도 부동산 사야 될 것 같고 내일도 부동산을 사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부동산 그렇게 사가지고 남는 게 없습니다. 자산 부자요. 자산 부자는 부자가 아니에요.
자산 부자는 그냥 자산만 많은 사람이고 소득 부자가 부자예요. 그러니까 소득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 소득이 내 근로소득도 있지만 나중에는 종국에는 얼마든지 해외 주식은 배당도 나오기 때문에 배당 소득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식이 되시는 것이 지금 시대에 좀 더 좋습니다. 옛날에는 아파트도 좋았어요. 그래서 저도 아파트가 좋은 자산이었다는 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에는 그렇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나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아파트에서 그냥 좀 이제 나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커뮤니티 활동 그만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